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long body 차량답게 어마어마한 실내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옆쪽에 이렇게 커튼 전동식으로 정상작동 잘하고 있고요. 자, 썬팅 상태도 굉장히 좋고요. 도어 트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화려한 깨끗한 관리 상태 다 보여주고 있고요. 캐치 부분 전부 다 깨끗하고, 이때 당시에 메모리, 전동 통풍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깨끗하게 완벽하게 관리가 되어 있어요. 자, 바닥 매트도 예쁘게 잘 깔려 있고요. 자, 뒷자리 쪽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끝내줍니다. 아, 이 차 정말 15년이 지난 차량인데 상태가 너무너무 좋고요. 자, 요때 당시에 후석 모니터도 이렇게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화장 거울 있고요. 자, 보시면은 실내 고급스러운 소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올리시면 이렇게 선반으로 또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뒷자리에서 독립적으로 또 에어컨 같은 거 조작을 다 하실 수가 있고요. 12V 시거잭 있고요. 자, 여기 암마 기능이 있고요. 갖가지 조작 버튼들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쪽에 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뒤쪽에 리어 커튼 있고요. 아주 정말 정말 화려하네요. 위쪽으로 이때 당시에 또 듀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S600의 차량, 아주 정말 멋진 관리와 컨디션 너무너무 좋고요. 자, 이 차 구매하시는 분 정말 정말 돈 버는, 그리고 자세 나오는, 사실 요새 나오는 신형 벤츠도 좋습니다만 우리 당근카 구독자분들은 또 연세가 또 있으신 분들이라서 옛날 감성과 추억 때문에 또 구형 모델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돈이 없어서 옛날 모델을 사시는 거는 옛말이고요. 돈이 있고 여유가 충분히 있으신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래된 차 감성을 느끼기 위해서 타시는 분들 적극 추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꿈의 자동차, 벤츠도 좋은데 일반 S클래스도 좋은데 이 차는 S600 long body 차량이고요. 일명 구름 위를 떠다니는 자동차, 승차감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고요. 이 차는 신차가 2억 7천만 원 정도에 출고됐던 차량인데요. 오늘 정말 믿기 힘든 금액입니다. 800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특별히 이 차는 최근에 정비비만 800만 원 정도, 900만 원 정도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차는 그냥 공짜로 타시는 느낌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는 특별히 AMG로 풀 튜닝 되어 있습니다. 자, 튜닝비만 해도 한 수천만 원 들어갔을 텐데요. 튜닝비에 최근 정비비까지 생각하신다 그러면 거의 3천만 원 정도는 그냥 돈 벌고 들어가는 차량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S600 long body 차량, 08년식. 지금 현재 주행거리는 16만 킬로로 계기판에 나와 있습니다만 실제 주행거리는 31만 킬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15만 킬로대에 계기판 교체 이력이 있기 때문에 지금 계기판상에는 16만 킬로로 되어 있습니다만 실주행거리는 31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차 아주 끝내줍니다. 제가 지금 시운전을 충분히 해봤는데요. 30만 킬로가 아니라 지금 정말 한 10만 킬로 내외로 느껴질 만큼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이 차는 지금 황금번호판 9000번입니다. 예, 황금번호 9000번에 그 다음에 크롬 죽이기 블랙으로 다 이렇게 아주 멋지게 세련되게 되어 있고요. 앞쪽 요때 당시에 어댑티브 크루즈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삼각별도 크롬을 다 죽여놨고요. 라이트가 새 겁니다. 양쪽 다 굉장히 깨끗하고 굉장히 환합니다. 야간 운전 잘 못하시는 분들 요 차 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범퍼도 그렇지만 요 휠 타이어 다 AMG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도 좋고요. 자, 요 차는 12기통 모델입니다. 12기통. 예, 6기통도 좋은데 12기통이고요. 이제 곳곳에 이렇게 리얼 카본 들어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요때 당시에 파노라마 dual sunroof가 들어가 있고요. 자, 썬팅 상태 아주 끝내줍니다. 자, 아래쪽 사이드 쪽도 아주 멋지게 AMG로 튜닝이 되어 있고요. 예, 뒤쪽 휠 타이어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후기형으로 이렇게 또 되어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지금 배기가 이렇게 AMG 배기로 되어 있는데 아주 이 차는 뭐 세단 느낌도 있지만 스포츠카 느낌도 동시에 두 마리 토끼를 잡으실 수가 있고요. 자, S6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뒤쪽에도 삼각별, 자, AMG까지 있고요. 자, 9000번 번호 좋습니다. 자, 전화 주실 때는 차 번호를 말씀해 주시면 제가 빠르게 안내가 가능하고요. 자, 뒤에 스포일러도 리얼 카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자, 800만원대로 가져가신다면은 거의 제 생각에는 한 3천만 원은 벌고 들어가신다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도 흰색 요 똑같은 모델 가지고 있어요. 저도 한 14, 5만 킬로짜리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게 지금 1,500만 원에 광고 지금 나가고 있는데 요 차는 지금 800만 원대면은 절반 금액입니다. 자, 믿기 힘든 금액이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신차가 2억 7천만 원에 출고됐던 차량, 거기에 튜닝비까지, 거기에 최근 정비비까지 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차에 들어간 비용은 3억 이상, 3억 이상 들어간 차량이지만 오늘 믿기 힘든 금액, 당근카에서 판매하는 금액, 자, 850만 원입니다. 자, 요 차 놓치시면은 정말 눈물 바가지로 쏟습니다.
자, 대형차급 찾으시는 분 S클래스 7 시리즈 에쿠스 제네시스 우리 당근카에 오시면 좋은 차 많이 있고요. 자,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시승도 가능하고요. 이 차는 아주 상태가 좋기 때문에 조기 판매 예상됩니다. 자, 빠르게 전화 주시는 분이 이 차의 주인이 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laughs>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열었고요. 예, 아주 상태가 너무너무 좋네요. 예, 이렇게 관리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전부 다 되어 있고요. 리얼 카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갖가지 조작 버튼들 다 살아 있고요. 하만카돈 사운드 있고요. 자, 운전석 시트 보세요. 자, 이게 30만 킬로 주행한 차량 같습니까? 예, 10만 킬로 내외 정도로 보시면 좋을 만한 그런 컨디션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계기판은 지금 360km까지 나와 있어요. 그리고 16만 4천 킬로로 되어 있는데 15만 킬로대의 그 계기판 교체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이 차의 실제 주행거리는 31만 킬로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 어댑티브 크루즈가 있어요. 예, 열선 핸들도 있고요. 자, 핸들 상태도 좋고요. 갖가지 조작 버튼들 깨끗하고요. 그 오래된 벤츠 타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타면은 그 특유의 냄새가 있습니다. 예, 오래된 냄새가 있는데 이 차는 정말 쾌적해요. 그 여기도 끈끈이가 많이 생겨요. 원래 이 차 자체가 이런데 끈끈이가 많이 묻는데 요거는 그런 거 없습니다. 자, 블랙박스도 뭐 고급형으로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자, 여기 이제 리프트 기능이에요. 예, 차체를 높이고 낮추실 수가 있고요. 자, ESP 버튼이 있고요. 자, 주차 PCD 버튼이 있고요. 예, 내비게이션도 나오고 있어요. 자, 후방 카메라까지. 예, 완벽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키도 두 개 있습니다. 하나 있고 하나 더 있습니다. 에어컨 잘 나오고 있고요. 자, V12입니다. V12. 안쪽에 CD changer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재떨이 있고요. 컵홀더 있고요. 예, 이쪽에 갖가지 조작 버튼들이 있고요. 여기 또 리얼 카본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예, 리얼 카본 맞고요. 자, 누리시면 됩니다. 850만원에 누리시면 될 것 같고요. 안쪽 수납 공간, 예, 전좌석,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뭐 안마 시트 다 있고요. 자, 후석 모습이고요. 자, 뒤에 리어 커튼, 위쪽으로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실내는 전부 다 알칸트라로 고급 소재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앞유리 깨끗하고 정말 이 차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께서 좋은 차 구매해서 잘 타시고요. 예, 돈 많이 버시고 행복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자, 이 차는 5500cc 12기통 모델입니다. 5500cc 12기통 모델이고요. 계기판상에는 16만 킬로로 나와 있으나 실주행거리는 31만 킬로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에 누유 없는 신차가 2억 7천만 원 정도에 출고됐던 차량, 최근 정비 800만 원 들어가 있고요. 900만 원 정도. 자, 내역서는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AMG 튜닝비만 수천만 원 들어갔을 거예요. 자, 그거 감안하신다고 가정을 하고 구매하시면은요, 제 생각에는 800만 원대 구매하셔서 값어치는 3천만 원 이상 되는 호사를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구름 위를 떠다니는 느낌의 자동차. 그냥 S클래스도 좋은데 S600입니다. 자, S600에 또 AMG로 풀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뒤쪽 배기 사운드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굉장히 고급스러운 아주 스포츠카의 느낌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갖가지 요런 부품 같은 것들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고요. 자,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압축 도어도 정상적으로 잘 작동하고 있어요. 예, 연식은 오래됐습니다만 아주 상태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자, S600 차량이고요. 자, 3억 정도 들어갔던 차량을 지금 800만 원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뒤에 후석 모니터, 요때 당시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안마 시트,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정상적으로 모두 다 작동 잘하고 있습니다. 여기 조수석 쪽 모습이고요. 자, 안 되는 거 없이 정상 작동 잘하고 있는, 자, 벤츠 S600 long body 차량이고요. 자, 키로수가 무의미한 아주 관리 상태 너무너무 좋은 차량입니다. 자, 바로 판매됩니다. 놓치지 마시고 좋은 차의 주인이 되시기 바랍니다.